안녕하십니까. 성남시장애인체육회 이현우 지도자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그 근력 운동할 수 있는 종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스쿼트입니다. 자, 앞에 손을 쭉 뻗은 상태에서 양쪽 다리는 자기 어깨 정도 벌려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허리는 쭉 펴준 상태에서, 자, 이 정도 앉았다가 일어서기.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한 세트당, 한 세트당 열 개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번은 스탠딩 바이크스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거는.
일 번 동작하고 똑같이 한 세트당 열 개씩, 열 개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귀 옆에 둔 상태에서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자, 팔꿈치를 무릎에 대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이렇게 양쪽으로 해서 열 개, 열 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세 번, 이번에는 세 번째 동작으로 crossover toe touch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쪽 다리는 자기 어깨보다, 자, 벌려준 상태에서 허리는 앞으로 숙인 상태에서, 자, 왼손은 오른발, 자, 오른손은 왼발 해서 반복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역시 열 개, 한 세트당 열 개씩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 동작, 이번 동작은 엘보 노터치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꿈치, 자, 전에는 대각선으로 했는데, 이번에는, 자, 왼손, 왼발, 왼발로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역시 양발 열 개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여기서 손을 내리시면 안 됩니다. 자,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열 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